진짜 엄청난 기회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아톰입니다. 오늘 스토리 코인 말씀드릴게요. 현재가 4013원에서 마이너스 10.3% 하락 중이네요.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렇게 오히려 조용할 때가 오히려 최고의 기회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곧 있을 재단의 추가 buyback 때문인데요. buyback은 재단이 시장에서 자기 코인을 사들이면서 가격을 올리는 방식이에요. 재단이 나서서 수요를 만들어주니까 자연스럽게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린 이 타이밍을 따라서 이미 2배 이상 벌어가신 분들이 많았죠. 여기서 핵심은요, 매집한 물량을 소각 지갑으로 보낸다는 겁니다. 그럼 그 코인들은 영구적으로 없어지는 거예요. 공급은 줄어드는데 관심은 높아지면 가격은 급등할 수밖에 없겠죠. 실제로 buyback 소각 이슈로 큰 수익을 본 투자자들이 엄청 많습니다. 소량 buyback이라도 심리적 효과가 크기 때문에 리스크는 낮고 수익 기대치는 높아요. 단 buyback 이후 고점이 형성이 되면 대량 매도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됩니다. 제가 정확한 구간을 잡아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자, 실제로 토큰 소각 실제 기사 가져왔는데 보시면 위믹스는 해킹 사태 수습책으로 코인 buyback을 추진했어요. 무려 100억 원 규모로 진행했고 그 외에도 무브먼트, 유니스왑 등등 다양한 코인들이 buyback 소각 발표 이후에 엄청나게 폭등을 했다는 거예요. 제가 몇 번이나 설명을 드렸지만 buyback이랑 소각이 왜 중요하냐? 회사가 자기의 코인을 다시 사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이 가격이 저평가다. 그래서 회사에 자금을 써서라도 물량 회수하겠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선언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장도 그런 모습에 신뢰를 하고 기대를 하기 때문에 매도 압박도 줄어들고 여기에다가 소각까지 들어가 버리면 총 발행량이 줄어드니까 공급은 줄어드는데 호재가 붙어서 수요까지 늘어난다? 다들 사겠다고 난리 나는 상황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공급 감소와 수요 증가의 관계를 파악을 해주시고요. 자, 아직도 고민을 하실까봐 재단의 공식 자료, 비공개 소각 일정까지 같이 가져왔습니다. 실제로 지금도 수많은 재단들이 buyback 일정, 소각 일정을 계속 확정을 내고 있고 확정된 호재이기 때문에 무조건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주셔야 하고, 만약 buyback이나 소각 이벤트가 생각보다 강하게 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리스크 측면에서 잘 되면 대박, 안 돼도 본전이기 때문에 기회가 올 때마다 잡으셔야 한다고 제가 몇 차례 강조를 해서 드렸던 거예요. 특히 이 비밀 소각 일정 같은 경우에는 단 3에서 7일 사이에 추가로 공개되는 메이저 코인들의 리스트 정보에 대해 언급되어 있기 때문에 다가오는 buyback 일정 또한 파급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추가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단돈 10,000원만 넣어도 대박날 이번 기회에 미공개 소각 코인 리스트, 평단과 피드백, 실시간 폭등주 알림, 긴급 공지까지 이 하단의 번호로 문자 1만 보내주시면 실시간 문자 시스템으로 전송 드릴 건데요. 절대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바로바로 시원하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얘가 무슨 얘기 하나, 무슨 정보 가지고 있나, 제발 단 한 번만이라도 시험 삼아 보내보세요. 저의 이제 개인 번호기 때문에 장난 전화는 좀 하지 말아주시고, 정말로 기회를 잡아보고 싶으신 분, 이번 기회에 수익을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꼭 연락을 주세요. 이미 일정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타이밍을 맞춰서 연락 주시는 분들이 수익을 먹고 나갈 수 있는 변동성 굉장히 높은 장이니까 고민은 짧게 하시는 것이 좋을 겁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코인 분석부터 호재 정보까지 알려드렸고, 내일도 양질의 정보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트레이더 아톰이었습니다.